왜 다들 아이폰만 쓸까? 갤럭시 부활 대작전! 요즘 길거리에서 아이폰 쓰는 사람들 정말 많죠? 단순한 스마트폰을 넘어 아이폰은 이제 하나의 문화가 되었습니다. 왜 이렇게 아이폰을 선호하는 걸까요? 세련된 디자인, 직관적인 UX, 빠르고 꾸준한 업데이트, 그리고 완성도 높은 애플 생태계. 이 모든 것이 모여 아이폰은 프리미엄 라이프 스타일의 상징이 된 겁니다. 나 어릴 땐 갤럭시 키즈폰 썼었는데 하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지금은 유치하다는 이미지, 브랜드 가치 하락, 저가폰이라는 고정관념까지 생겨버렸죠. 갤럭시는 분명 성능은 최고인데 브랜드 정체성은 어디로 간 걸까요? 너무 많은 라인업 때문에 소비자들은 혼란스럽기만 합니다. 10만 원대부터 200만 원대까지 가격도 천차만별이죠. 현대자동차가 제네시스로 rebranding에 성공한 것처럼 갤럭시도 변화가 필요합니다. 프리미엄 이미지는 갤럭시로 유지하고 중저가 라인은 완전히 다른 브랜드로 분리해야 합니다. 디자인, 패키징, UX까지 애플처럼 브랜드 철학을 담아 충성도를 높여야 합니다. 애플 감성은 따라올 수 없어 라는 말. 이제는 갤럭시도 들을 수 있도록. 지금은 갤럭시가 다시 도약할 골든타임입니다. 기술력에 브랜드 철학을 더하면 다시 갤럭시 열풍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을 남겨주세요.